영화관에서 좀 따뜻함을 느낄 수 있도록 좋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애 역할의 오나라입니다. <laughs> 뭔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벌써 마음이 좀 뭉클해지고 그렇거든요. <laughs> 옆에서 울었어요, 오빠? <laughs> 장르만 로맨스 혹시 재밌다고 소문 듣고 오셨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한테도 이 영화는 굉장히 선물 같은 그런 영화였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오늘 보고 나가시는 발걸음마다 선물이 돼서 여러분들 앞길을 비춰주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혹시 재밌으셨으면 내일 일상 돌아가셔서 아직 안 보신 분들한테 장르만 로맨스 재밌다고 자랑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르만 로맨스에서 성경 역을 맡은 성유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말 귀한 시간 내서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겁고 행복하게 찍었습니다. 관객분들에게도 저희 기운들 그대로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화 보시고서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주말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다음 주 한 주도 힘내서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장르만 로맨스로 첫 영화 데뷔하게 된 유진 역을 맡은 무진성이라고 합니다. 네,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첫 영화인데요. 이렇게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네, 너무나 꿈꿔왔던 순간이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이렇게 관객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연기하고 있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셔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 와주신 분들 모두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남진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많은 영화 중에 저희 영화 이렇게 꼭 집어서 관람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되게 유쾌하고 즐겁고 밝은 영화입니다. 마음 오픈하시고 편안하게 즐기시면은 기쁨이 즐거움이 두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영화 2시간 즐겨주시고요. 앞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르만 로맨스를 연출한 조은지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저희 영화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공식적인 일정이 이 인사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참 요번 주가 참 중요한 주이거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리뷰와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저희 영화는 좀 이렇게 마음을 열고 한번 웃기 시작하면 더 즐길 수 있는 영화고요. 또 관계에 대한 어떤 성장 이야기입니다. 예, 작게나마 조금이나마 무언가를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그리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감사한 마음 담아서 작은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여기 계신 오정세, 성유빈, 무진성 배우님 간단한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럼 그 자리에 손을 들어주시면 배우님이 지목을 하고 저희 스텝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정세 배우님. 네, 질문. 오정세 배우님.
연애하시는 분들, 연인끼리 오신 분들 중에 가장 짧은 연애 기간이신 분이다 생각 드시는 분 저 뒤에 계시네요. 항상 두 분이나 계시네요.
저기 하얀색 옷 입으신.
예, 끝에서 두 번째 하얀색 옷 입으신 분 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선물 드릴게요. 네, 다음 오정세 배우님.
네, 저는요, 올해 수능을 보고 극장에 오신 분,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선물 드릴게요. 네, 성유빈 배우님.
아이고, 저는 친구끼리 오신 분, 저기가 슉 하고 올라가셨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다음 선물 드릴게요. 네, 그럼 영화.
선물 남았어요? 선물 남았어요? 오늘 마지막인데 다 풀고 가죠. <laughs> 한 개만 더 그러면, 눈에 띄는 분이 계셔가지고 모녀가 오셨죠? 네, 모녀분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저희 스텝이 선물 다 드릴 거고요. 네, 그럼 영화 즐겁게 관람하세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재밌게 보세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되게 유쾌하고 즐겁고 밝은 영화입니다. 마음 오픈하시고 편안하게 즐기시면은 기쁨이 즐거움이 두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영화 2시간 즐겨주시고요. 앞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회원역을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 일요일 저녁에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 시간인데 이렇게 소중한 분들하고 자리 해주시고 이렇게 환호해 주시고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3주째 무대 인사하는데 가는 곳마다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는 저희뿐만 아니라 수많은 배우들, 수많은 스태프들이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또 치열하게 찍었습니다. 저희들은 치열하게 찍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의 웃음을 보고 또 환한 모습 보니까 정말 큰 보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진 찍고 계신데요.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 네, 잘 나온 사진과 함께 아직 저희 영화 못 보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저희 영화 보실 수 있도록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애 역할의 오나라입니다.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다행입니다. 저희가 무대 인사를 줄곧 해왔는데 오늘 이 상영관이 마지막 인사드리는 상영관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또 밝게 재밌게 봐주셔서 힘이 됐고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부터 또 일상에 돌아가실 텐데 아직 우리 영화 안 보신 분들 계시면 재밌다고 또 자랑도 해주시고 소문도 내주세요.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저기 뭐 떨어졌어요. 여러분들의 배꼽이요. <laughs> 가실 때 주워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거지 같은 집구석에서 대학생이 돼서 돌아온 성경 역할의 성유빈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관인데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주말인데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 황금 같은 시간 내셔서 보러 오신 만큼 즐겁고 행복한 마음 가져가시는 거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남은 주말 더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얼마 안 남았지만 다음 주 저희 영화로 받은 에너지로 한 주 신나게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장르만 로맨스로 첫 영화 데뷔하게 된 무진성이라고 합니다. 네.
또.
반갑습니다. 네, 저는 천재 작가 지망생 유진 역을 맡았는데요. 진심을 다해서 연기했는데 관객분들에게 그 마음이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소중한 첫 영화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원히 가슴속에 간직하겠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겪고 계신데요. 저희 영화로 잠시나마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러한 따뜻한 위로를 더 많은 관객분들이 다음 주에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네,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말 마무리 잘하시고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진 역할을 맡은 배우 오정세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관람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보니까 다 마스크를 쓰고 계시는데 이렇게 불편한 환경 속에서도 저희 영화 이렇게 쭉 이렇게 2시간 관람해 주셨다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뭐가 그냥 고마운 게 아니라 너무너무 감사의 마음이 더 드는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남은 주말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르만 로맨스를 연출한 조은지입니다. 이렇게 좌석이 꽉 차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뭉클한데요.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저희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좋은 입소문과 함께 좋은 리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안 남기셔도 저는 괜찮습니다. 네, 저는 상처받는 게 취미고 극복하는 게 특기니까요. 농담이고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모쪼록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지 못하는 생활을 보내게 되는데 날씨도 추운 만큼 감기에 유의하시고 항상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사한 마음 담아서 간단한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저희 류승룡 배우님과 오나라 배우님이 간단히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럼 자리에서 손을 들어주시면 배우님 직접 지목하고 저희 스텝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류승룡 배우님.
아, 결혼하신 지 30년이 넘으셨다. 아니, 저기 어르신들 계신 것 같은데, 예, 어르신들 드릴게요. 아니, 그 뒤에 저기 네. 네네네. 아, 괜찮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네, 그러면요, 저기. 저거 뭐라고 쓴 거죠? 유진은 이해 못해 나한테와 남진. 네. 네, 저분한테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우리 옆에 계신 선배님께서 생신이세요. <laughs> 네, 축하해 주세요. 그래서 내일 생일이신 분, 오, 있어요? 와, 여기 축하드립니다. 선물 드릴게요.
선물 드리고요.
<laughs>
저희가 너무 가득 메워주신 모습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은 한국 영화 중에 저희 영화 장르만 로맨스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되게 밝고 유쾌하고 신나는 영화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관람을 하시면 즐거움이 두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시.